과거 후에.
후회 없지만
예.
여기 이렇게 다도 괜찮죠?
다도 괜찮아요.
머리
그 다음 동작이 크게 원을 그리시면 되고.
너를 없지 하고
예. 그래서 등으로. 예, up은 붙이고.
없지
없지만
예, up을 붙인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손을.
너무한 어려운 부분이 많죠. 하다 보면 헷갈려요. <laughs> 농아인 여러분을 그냥 이제 이거 없이 농아인 사랑해
예, 예, 없이. 너를 해서 사랑해, 그다음에 너를. 이게 사랑할 때 주먹이
너를 사랑해.
예, 그리고 해자 기니까. 예. 다시 한번. 안 멈추시고 쉼 없이 연습을 하셔서 정식 단어를 배우신 건 아니시지만 그래도 노래 응용력이나 그다음에 수화를 받아들이시는 그런 힘들은 좀 있으신 것 같아요.
그분들이 뭔가를 소통을 하려고 애를 쓰는데 나도 같이 하는 것 자체가 마땅히 도리라고 생각해서 하게 되고, 또 하다가 보니까 청각장애인들 만나면 더 가까워져요. 더 반갑고.
떨리지 않으세요?
우리 이건 아니요는 이거지. 아니요. <laughs>
김문수 경기도지사님께서 축사를 해주시겠습니다.
네가 남겨놓은 그 발자국처럼 너는 나의 사랑, 넌 나의 비타민. 우리 처음부터 어울리지는 않았죠. 다투기만 하고 속만 태우던 사이.
김문수 경기도지사님과 설난영 사모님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.
바보 같은 눈물 보이지 마라.
사랑해 사랑해 너를 사랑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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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를.